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저희 스타카 S클라스 맛집인 거 아시죠? 자, 많이 찾으시는 게 있습니다. 보증기간은 남아 있어야 되고요. 감가는 많이 돼야 되고요. 주행거리는 짧아야 되고요. 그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차량이 있어서 빠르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신형 벤츠, 7세대 벤츠 S580 long body 4MATIC이에요. 최초 등록 2021년 12월 17일 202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8,202km입니다. 자, 출고한 지 1년에 주행거리 10,000km 이하. 너무 괜찮죠? 감가도 좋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이 2억 3,060만 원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가격이 1억 5,700만 원. 1인 소유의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모든 이력 없는 깔끔한 차량에 이 차량 보증기간이 3년에 10만 킬로이기 때문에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열어볼게요. 4.0 V8 터보 가솔린 7.3 연비 나오고요. 503마력에 71.4토크 4MATIC AWD 차량입니다. 8기통 가솔린 차량으로 뭐 힘, 정숙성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은 데다가 깔끔한 블랙 외관 신형 벤츠 찾으시는 분들 빠르게 연락 주셔야겠습니다. 아시죠? 신형 벤츠는 실내가 기가 막혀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공간 보고 계십니다. Active ambient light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파노라마 선루프, rear axle steering, 반자율 시스템 등 뭐 S클라스 타면서 사실 옵션 고민하실 필요 없잖아요. 정말 편안하고 예쁘고 잘 나온 차량입니다. 위쪽에 선루프, 그리고 조명, frameless 룸미러, 너무 예쁜 디스플레이, 그리고 스티어링 휠에 블랙 피아노까지 그냥 다 예뻐요. 7세대 벤츠 <laughs> 매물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요. 딴 데 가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로 오세요. 가끔 그런 분들 계세요. 어떤 업체에 찾으면 좋을까요? 당연히 정답은 스타카겠지만 팁을 좀 드리자면요. 일단 만나자는 약속을 커피숍이나 주차장에서 잡는 업체는 가지 마세요. 사무실이 없다는 건 언제든지 책임 안 지고 책임을 회피하겠다는 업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고객들과 신뢰 쌓아온 업체로 찾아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실제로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신뢰를 쌓아왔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으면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스타카가 그렇습니다. 지금 스타카는 이곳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는데요. 도이치오토월드가 생기기 전부터도 스타카 요 건너편에서도 계속 영업을 해왔어요. 한 자리에서만 오랫동안 한 번 온 고객은 또 두 번 오고 세 번 오고 계속 신뢰관계 쌓으면서 정직하게 영업하고 있는 업체거든요. 스타카로 찾아주세요. 내 차 팔 때, 내 차 살 때 스타카입니다. 자, 이제 2열 공간 보여드릴게요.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당연합니다. 그리고 마사지 시트 제가 지금 기능 보고 있는데 등 relaxing 온열, 어깨 relaxing 온열, mobilizing 와, 마사지도 되게 종아리 마사지까지? 오, 엄청나네요. 어머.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요쪽 시트 보시면은요 leg rest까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진짜 완연한 회장님 차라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adaptive 뒷좌석 실내등이라던가 energizing comfort, ambient light 조절까지 다 요 뒤쪽에서 되고요. 지금 이 켜놓은 요 색상이 말리부 선셋이래요. 그래서 뭔가 핑크와 옐로우와 블루가 이렇게 적절하게 섞여 있는 게 상당히 예쁩니다. 자, 위쪽에 선루프와 스피커, 우퍼 요런 것들 확인하시고요. 이제 트렁크하고요. 차량의 뒷모습도 체크하시죠. 요렇게 누르실 필요 없이요. 요 화면, 요 손에도, 여기 탭에도 보인다는 거, 요렇게 연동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요 탭으로 요렇게 움직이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야, 진짜 요즘 차량 너무 좋지 않나요? 자, 혹시나 궁금하실까봐 측후면 전동 sunshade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전벨트 여기에도 이렇게 레드로 요렇게 불 들어오는데 요것도 너무 고급스럽더라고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이 차량 조건 체크해 드릴게요. 벤츠 신형입니다. 7세대 S580 long body 4MATIC, 외관 블랙, 실내 블랙입니다. 2022년 12월 17일에 최초 등록, 2022년형 차량, 주행거리 8,200km, 신차 출고 가격 2억 3,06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1억 5,700만 원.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소유자 변경 이력 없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보증기간도 남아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스타카로 오세요. 요즘 날씨 많이 춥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블랙아이스가 굉장히 이슈더라고요. 요즘 같은 날씨에는 감속 운행 잊지 마세요. 안녕.